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녕입니다. 오늘 제가 뭘 할 거냐면, 아 요즘에 너무 우울하고 그래가지고 뭐 괜찮은 게 없을까 생각을 한 게, 저희 동네에 무슨 슬라임 카페가 생겼대요. 그래서 슬라임 카페에 가서 뭔가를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일단 오늘 요즘에 날씨가 너무 추워서 겉옷을 입고 가야 될 것 같아요.
Oh shit.
먼 길을 떠날 때는 가방을 준비를 해야죠. 그래서 준비한 저의 귀여운 백팩입니다. 유아용이에요. 일단은 제일 중요한 핸드폰, 그리고 과자, 그리고 또 과자, 그리고 허쉬 초콜릿, 그리고 구몬학습, 아니다, 이거는 나중에 집에 와서 풀어야겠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태풍이 들어가세요.
좋다.
아 근데 바지를 갈아입어야겠죠?
Oh shit.
바지도 갈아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!
아, 내 눈!
이거 그냥 이렇게 섞으면 되는 거예요?
섞어가면서 비닐로 꼬들로 많이 섞다가 계속 넣어.
아, 고마워요. 쫀득쫀득해졌어요. 보이죠? 오, 대박 대박. 와, 생크림 같다, 생크림.
입맛 당기는군.
오, 느낌 좋아.
안 키모지?
어, 되게 좋다. 원래 이거 이런 건가요?
Oh shit.
이거 원래 이래요?
아니, 따뜻하면 뭐야? 이게 일단 일단 이게 다 떨어지고 나서 이렇게 손에 묻은 걸 약간씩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아,
근데 핑크 색깔 할 거거든요. 근데 핑크 색깔을 조금 열어서 조금만 이쪽에 짜주시면 너무 조금 넣으면 색깔이 너무 연해요.
음, 오, 아,
어, 향은 두 가지하고 색깔 두 가지 넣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근데 향
무슨 바람풍선인가 있잖아요. 바풍?
네, 박풍.
보여주시면 안 돼요?
네.
바풍? 오, 우와! 와, 이거 좀 느낌 되게 좋다. 왜 이게 열풍인지 알겠어요. 너무 재밌다.
그 다음에 이거를 잡아서
안 돼. 나는 왜 이렇게 안 돼요? 이거 이렇게? 이렇게?
네, 이렇게
어, 됐다! 와!
바람이 불기 따뜻한 곳에 넣어놔서.
색깔 진짜 이쁘다. 아, 몇 살 같아요, 언니?
스무 살.
스무 살? 더 많은데? 스물여섯 살.
정말요? 저 언니예요?
음. 어?
언니예요?
누가 더 크게 만드냐야? 시작!
나보다 작다.
아! 아, 맞다. 구몬하러 가야 돼. 언니 구몬하거든.
너니?
<laughs> 왜? 구몬 몰라, 구몬? 자, 언니 여기서 문제 한번 내볼게. 십 더하기 사는? 응.
십사.
아니지. 아, 십 더하기 사구나.
안녕, 나중에 또 보자. 여러분 오늘 진짜 재밌게 슬라임 만들었는데 친구들이 잘 알려줘서 인생 액계 만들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. 안녕.